안녕하세요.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이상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자동차 용품을 소개해드릴까 하는데요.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 중에서 특히나 아이폰 12 사용하시는 분들 집중해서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떤 자동차 용품이냐면 아이폰 12 맥세이프가 호환되는 무선 충전 거치대입니다. 맥세이프라고 하면 별도의 장치 없이 자성을 통해 탈부착이 가능한 제품을 말하는데요. 자동차에 거치도 가능하면서 무선 충전까지 지원되는 제품입니다. 바로 이 제품인데요. ESR 차량용 무선 충전기입니다. 그렇다면 저와 함께 언박싱을 통해서 제품 구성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시죠. 제품 박스는 이렇게 디자인되어 있고요. 제품은 블랙 컬러입니다. 제품을 개봉해보면 이렇게 제품이 담겨져 있고요. 매뉴얼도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매뉴얼은 당연히 한글로 되어 있고 어떻게 조립하는지와 이 장치에 대한 상세 설명이 이렇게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제품 구성품은 맥세이프가 호환되는 본체가 있고요. 본체에 끼워서 차량에 거치할 수 있는 구성품도 들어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A to C타입 케이블까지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컬러는 블랙 컬러로 되어 있어요. 사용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이렇게 붙여주시기만 하면 되죠. 그러면 이렇게 흔들어도 떨어지지 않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한 가지 의문이 드실 텐데 과연 자동차가 주행하는 상황에서도 떨어지지 않을지 그 부분은 제가 직접 차량에 설치를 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한 가지 주의하셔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아이폰 12라고 하더라도 맥세이프 전용 케이스를 끼셨거나 혹은 저처럼 케이스를 쓰지 않으시는 분들만 이렇게 부착이 가능하고 다른 케이스를 쓰시는 분들은 이렇게 부착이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저처럼 이렇게 케이스 없이 생폰을 쓰시거나 아니면 맥세이프 전용 케이스를 쓰셔야만 이렇게 부착이 가능하다는 점이죠. 저는 따로 케이스를 원래 쓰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간편하게 탈부착이 가능하게 되는 것이죠. 이 탈부착의 장점은 이렇게 세로형으로도 쓸 수 있지만 언제나 마음대로 가로형으로도 바꿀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그렇다면 충전은 잘 되는지 여기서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케이블은 A to C타입 케이블인데요. C타입 케이블을 여기 하단에 꽂아주고요. 그리고 이 A타입 케이블을 차량에 꽂아주시면 됩니다. 집에서 쓰실 일은 거의 없겠지만 집에서 테스트하기 위해서 220V용으로 꽂았고요. 한번 콘센트에 꽂아서 실험을 해보겠습니다. 꽂게 되면 좌측과 우측에 blue lighting을 통해서 현재 작동 상황을 알려주게 됩니다. 그러면 한번 부착해 볼게요. 부착하면 이렇게 충전이 바로 지원이 됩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이렇게 원하면 각도도 돌릴 수 있죠. 이거를 한번 조립해 보도록 할게요. 조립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그냥 여기 있는 걸 돌려주시고요. 돌려서 여기에 끼워주시고 그리고 이 홀을 여기에 끼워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걸 다시 돌려주시고 고정만 시키면 되죠. 그렇게 되면 여기는 이렇게 돌아가게 됩니다. 이 밑에 또 이렇게 차량용 거치를 할 수 있는 별도의 장치가 마련되어 있어서 여기가 흔들리지 않게 이렇게 잡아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건 차량에 직접 가서 한번 제가 꽂아보고 정말로 안 흔들리고 정말로 휴대폰이 안 떨어지는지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만약에 내 차 송풍구에 이 집게가 맞지 않는다면 추가 구성품이 있습니다. 이 두 가지가 추가 구성품인데요. 대시보드 흡착형과 대시보드 부착형이 있습니다. 대시보드 흡착형은 2,900원에 구매가 가능하시고요. 대시보드 부착형은 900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여기 똑같이 이렇게 볼이 있어요. 여기 볼이 있기 때문에 여기 있는 구성을 이렇게 제거해서 빼주시고 이것만 갈아 껴주시면 이렇게 흡착형으로도 쓰실 수 있고 부착형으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 흡착형은 이렇게 늘어나고 줄어들기도 해요. 제가 현재 타고 있는 BMW 5 시리즈는 가로형 송풍구라서 원래 들어있는 기본 구성품으로도 부착이 가능할 것 같아요. 그렇다면 이제 제 차에 직접 가서 이 ESR 할로락 무선 충전기를 장착해 보도록 할게요. 저는 제가 현재 운행 중인 BMW 5 시리즈에 탑승했는데요. 그렇다면 ESR 할로락 무선 충전 거치대를 직접 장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체가 있고요. USB 케이블이 있는데 C타입 케이블을 본체에 이렇게 꽂아 주시고 A타입 케이블은 차량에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제 차량은 송풍구가 이렇게 가로형 송풍구로 되어 있어서 순정 본체에 장착되어 있는 이 집게로도 그대로 사용이 가능한데요. 만약에 이렇게 집게형으로 사용이 불가능한 차종이라면 다른 거치대로는 대시보드 흡착판 거치대가 있는데요. 대시보드 흡착판 거치대 같은 경우에는 대시보드에 이렇게 붙여서 쓰시거나 아니면 앞유리 쪽에 이렇게 붙여서 사용하셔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거치대는 이렇게 확장되고 수축도 가능하고요. 아니면 부착형 거치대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밑에 있는 양면 테이프를 사용해서 대시보드에 붙이시거나 원하는 위치에 부착해서 사용할 수 있는 부착형 거치대까지도 마련되어 있어요. 장착 위치는 본인의 기호에 따라서 왼쪽이나 오른쪽 상관없는데 왼쪽에 부착하게 되면 비상등을 가리기 때문에 저는 오른쪽에 장착해 보도록 할게요. 장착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여기 있는 이 송풍구에 이렇게 끼워 주시기만 하면 요 하단에 이렇게 또 클립이 있어요. 이 클립이 각도 조절이 가능해서 이렇게 딱 거치할 수 있게끔 고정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고정을 시켜주시면 설치는 모두 다 끝이 났고요. 그리고 여기 있는 A타입 케이블 같은 경우에는 제 차량에는 여기 안쪽에 A타입 케이블을 꽂을 수 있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제 차량은 수납 공간이 많지 않은 편이라 이렇게 좀 알차게 넣어놨습니다. A타입 케이블을 꽂아주시면 바로 연결이 되고요. 여기 오른쪽에 파란 불빛을 통해서 잘 작동되는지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운전석에서 보기 좋은 각도로 조절을 하고 휴대폰을 한번 부착해 보겠습니다. 휴대폰은 그냥 이렇게 부착하면 바로 부착이 돼요.
그래서 뗄 때도 그냥 떼시면 되고 그냥 이렇게 붙여주시기만 하면 되죠. 그리고 자유롭게 좌우로도 돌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 차량에는 대부분 무선 충전 패드가 기본적으로 장착이 돼서 나와요. 하지만 제 차량도 이 안쪽을 넣어야 무선 충전을 사용할 수 있게 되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저는 뭐 지갑이나 핸드크림이나 립밤 같은 거 여기 수납해 놓아서 여기 안에 휴대폰을 넣게 되면 넣고 빼기가 굉장히 불편합니다. 그래서 무선 충전 용도로도 좋고 이렇게 휴대폰을 깔끔하게 거치할 수 있어서 이런 것도 참 좋은 것 같아요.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휴대폰을 올려만 놓으면 바로 붙고요. 이렇게 바로 충전이 진행됩니다. 굉장히 간편해요. 붙고 떼고. 그런데 저처럼 이렇게 생폰을 쓰시는 분이 아니라 케이스를 쓰시는 분이라면 맥세이프 케이스를 사용해야만 이렇게 부착이 가능한데요. 맥세이프를 지원하는 케이스가 있습니다. 이 케이스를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케이스를 개봉하면 이렇게 제품 구성이 되어 있고, 이렇게 맥세이프가 지원되는 케이스는 여기 이렇게 동그랗게 표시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안쪽은 스웨이드 소재로 되어 있고요. 휴대폰을 보호할 수 있게끔 스웨이드 소재로 되어 있는 게 특징이고, 바깥쪽은 이렇게 고무 소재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flexible하게 움직인다는 게 특징이고, 한번 휴대폰에 이렇게 끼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맥세이프 전용 케이스를 꼈을 때도 잘 붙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케이스를 껴도 이렇게 잘 붙고 바로 떨어지고요. 이렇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케이스를 꼭 쓰셔야 하는 분이라면 이렇게 맥세이프가 지원되는 케이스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케이스를 장착해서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다면 과연 이렇게 휴대폰을 부착했을 때 주행 중에도 떨어지지 않을지 그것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께 ESR 할로락 차량용 무선 충전기에 대해서 리뷰를 전달 드렸는데요. 3월 25일 목요일부터 3월 31일 수요일까지 행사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행사 기간 동안만 할인을 해서 35,500원으로 판매하고 증정품까지 제공한다고 하니까 차량용 무선충전 거치대 알아보셨던 분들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ESR 할로락 차량용 무선충전 거치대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